음.
어.
순식간에 내려가네.
조용상.
저기 안에는 다 보이는
사생활이.
다 보여.
근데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<laughs> 보고 간 사람이.
그렇지. <laughs>
그러네, 저 집이 너무 좋겠다.
다 보이네.
나 저런 집 살고 싶어. 창문 큰 집, 높은 집. 월세 얼마나 하니?
어, 손가락 나온 건.
어? 캐나다의 눈 밟는 소리 너무 좋아. 여기가 제가 넘어진 장소예요. 여기서 이게 벌러덩 넘어져서 엉덩이하고 머리를 다쳐가지고 뇌출혈 걸린 것 같아요. 저기다가 대갈박 한번 깨봐줘야 돼요. 어우씨, 어우, 또 넘어질 뻔했어. 진짜. 여기는 캐나다 레이크 호수. 와, 와, 대박이다. 와, 와, 여기는 엄청나게 물이 맑은데 더러워. 여기 차가 아예 갇혔어. 여기 두께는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처럼 돼 보이고, 여기 일단 발을 한번 넣어볼게. 엄청 빠져, 엄청. 그러면 바이.
엄마는 왜 마이크가 안 나와?